자, 오늘은 관계부사, 접속사랑 부사 역할을 한대요. 관계부사가 이끄는 절은 형용사처럼 선행사를 수식한다. 똑같아요, 관계대명사랑. 근데 조금 달라요. 같지만 다르다. 신기하죠? 아닌가? 자, 명사가 있고요. 관계부사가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은 접속사와 부사 역할을 한다 그랬어. 관계부사가 이끄는 절은 또 뭐 한다? 형용사처럼 선행사 수식한다. 관계부사 앞에 있는 명사를 우리가 선행사라 그래요. 그래서 관계부사가 있는 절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고 얘는 무슨 역할을 한다? 접속사 더하기 부사의 역할을 한다. 접속사는 뭐야? 연결하는 거야. 얘랑 얘랑 연결하는 거야. 그러니까 관계부사 연결해. 그러면서 부사 역할. 봐봐. Tell me the time. 얘로 해야 돼. Tell me the time you arrived at the airport at the time. 이렇게 되죠. 그럼 얘가 at the time은 부사란 말이야. 이 부사가 시간이니까 when으로 바뀌었어. 그래서 tell me the time when you arrived at the airport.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when이 생겼어. 누구 대신에? 얘가 부사였죠. 부사 대신에 when이 생기고 연결해주고 있죠. 그래서 접속사와 부사. 그 다음에 당신이 공항에 도착한 시간을 tell me. 나에게 얘기해 주세요. 이때 when은, 자, when은 해석할 때요. 언제라는 뜻도 있죠. 그 다음에 뭐뭐 했을 때도 있죠. 언제로 쓰였으면 when은 명사절, 뭐뭐 했을 때로 쓰였으면 when은 부사절. 근데 지금은 형용사절. 형용사절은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해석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when은 명사절에서는 언제, 부사절에서는 뭐뭐 때, 형용사절에서는 해석하진 않고 앞에 있는, 그러니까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있고 when이 있으면 when 이하가 앞에 있는 시간 명사 꾸며주고 이때 when은 뭐다? 관계 부사다. 그러니까 when이 문장 내에서 하는 역할은 명사 역할, 부사 역할, 형용사 역할 할 수 있다. 기억하세요. 자, 관계부사 종류가 있어요. 뭐뭐 있냐면요. When 있고요, where 있고요, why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처럼 how가 있고요. 관계부사 연결은요, 관계대명사 연결하는 거랑 방법이 비슷한데 더 쉬워요. 자, 봐봐. 관계대명사 연결할 때 우리 어떻게 했어? 같은 의미를 갖는 명사와 대명사를 찾아서 명사는 뭐가 된다? 선행사. 대명사는 뭐가 된다? 관계대명사. 그래서 다 외웠겠지만 who, whose, whom, 뭐 which 이런 걸로 바꿔준다라고 얘기했었죠. 관계대명사 격에 맞춰서. 관계부사는 뭐냐면은, 자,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잖아. 대명사잖아. 그러니까 명사랑 대명사를 찾는 거야. 그런데 관계부사잖아. 관계부사는 그러니까 명사와 부사를 찾으세요.
얘는 지금 관계부사야. 관계부사는 명사와 부사를 찾으세요. 부사는 어떤 형태냐? 전치사 더하기 부사는 then과 there 있죠. 그때 거기서 이것도 부사야. 근데 전치사 더하기 명사 얘도 부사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관계부사 연결할 때는 명사와 전치사 더하기 명사나 then, there를 찾으세요. 이해갔어요? 그냥 명사만 찾으면 안 된다. 전치사 명사를 찾아서 얘는 앞에 있는 명사는 똑같아. 선행사. 전치사 명사를 뭐로 바꾼다? 관계 부사로 바꾼다. 관계 부사가 뭐뭐 있어요? When, where, why, how가 있단 말이야. When은 앞에 있는 여기 명사가 when이잖아. When은 시간일 때. Where는 앞에 있는 명사가 장소일 때, why는 앞에 있는 명사가 이유일 때, how는 앞에 있는 명사가 방법일 때 이렇게 쓴다. 그러면 보면은 자, when은 앞에 있는 명사가 시간일 때라 했어. The time, the day, the year. Where는 앞에 있는 명사가 the place, the city, the country. Why는 앞에 있는 명사가 the reason, 이유, how는 the way 이렇게 돼요. 자, 연결해 볼게요. 찾을 때 어떻게 한다? 명사랑 부사 찾는다. 부사는 뭐다? 전치사 더하기 명사다. 그 명사와 전치사 더하기 명사 찾았다. 그럼 얘가 뭐가 된다? 부사가 된다. 시간이니까 관계 부사 위치도 똑같아요. 관계 대명사랑. 명사 다음에 바로 관계 부사가 들어간 문장 통째로 싹 들어가. 얘가 지금 시간이니까 when이야. 그래서 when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I can't wait for the day when my vacation starts. 이렇게 된다고. 자, 얘도 봐봐. The place랑 at the place야. 그럼 장소니까 얘가 뭘로 바뀌어? Where로 바뀌어. 그래서 I'm looking for the place where I will stay in Italy. 근데 이때 where를 뭘로 바꿨습니다? 같은 뜻으로 at which다. 왜냐면은 여기 at이 관계 대명사로 연결했다고 쳐봐. 그럼 어떻게 돼요? The place, the place 이렇게 되죠. 대명사로 연결했을 때. 그럼 얘는 장소니까 which겠죠. 사람 아니잖아. 그래서 관계 대명사 연결하면 I'm looking for the place which I will stay at in Italy 이렇게 되잖아요. The place which I will stay at 이렇게 되잖아. 연결했을 때는. 그런데 그럼 뒤에 주어 동사 왔잖아요. 관계대명사 다음에. 그럼 무슨 격이야? 목적격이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 있는 전치사는 관계대명사 앞으로 당길 수가 있어요. 그럼 the place at which 쭉. 얘도 똑같아. On which잖아. 그럼 the day를 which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on which 이렇게 쭉. 그러면 기억할 게 뭐냐면은요. 관계 부사는 지금 바꿔 쓸 수 있죠. 뭘로 바꿔 쓴다? 전치사 더하기 which로 바꿔 쓸 수 있다. 같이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또 연결할게요. 관계 대명사를 먼저 연결해보자. The reason이랑 the reason이야. 그럼 이 reason이 뭘로 바뀌어? which야. For which겠죠? 그래서 for which. 아니면 이 for which를 통으로 바꿔서 why 쭉. 자, 관계대명사 how예요. How는 자, 하나 기억해야 돼요. The way와 관계대명사 how는 하나만 쓴다. 즉 무슨 얘기야? The way how는 영어에서 X야. 쓸 수가 없어. The way만 쓰든가 동글 how만 쓴다. 이건 고등학교 가서도 되게 많이 나와요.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는 the way how 안 되고 this is how the movie ends. This is the way in which. 이건 돼. 아니면 this is the way the movie end. The way랑 in the way 이렇게 바뀌어서 in the way니까는 얘가 in which잖아. In which 없나? 그러니까 이 the way를 how로 바꿔요. 지금처럼. 아, 여기 있다. The way in which. 이렇게 바꾸든가 그냥 the way만 쓰든가. 알겠나? 알겠죠? 자, 그럼 봐봐. 여기서 보면요. The day 시간이잖아. When 들어가면 되겠죠. Country는 나라란 뜻이란 말이야. 장소겠죠. Where이야. Reason, 이유죠. Why야. Could you tell me? 말해 주실래요? 내가 station 역이야. 근데 관계 부사에서요. 앞에 있는 선행사 있잖아. 선행사를 생략해 줄 수도 있긴 한데 여기선 그게 아니구나. When 앞에는 시간이 있어야 되고요. Why 앞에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how는 the way how 안 되고 아까 뭐야? The way how 안 되고 the way만 쓰든가 how만 쓴다. 그래서 how. 어떻게 내가 역을 찾아야 될지 could you tell me 말해 주실래요? How 대신에 뭐가 된다? The way를 써도 된다. 하지만 뭐는 안 된다. The way how는 쓸 수 있다 없다? 쓸 수가 없어요. The way만 쓰든가 how만 쓰지 the way how는 안 된다. 자, 빈칸에 알맞은 말 쓰래요. The place죠? Where 들어가면 되겠죠. 아이고, where 들어가면 되겠죠. 이것도 자, 이것은 내가 seafood 스파게티를 만든 how 방법이죠. What은 기나 것이니까 해석 안 되고 reason이죠. Why죠. Time이죠. When이죠. 알맞은 관계 부사 쓰래요. 관계 부사는 뭐뭐 있어? When, where, why, how란 말이야. 이게 관계 부사야. City, 장소죠. Where이죠. Reason, 이유죠. Why죠. Date는 날짜죠. When이죠. I don't know. 알지 못한다. I'll be able to finish the project in time. 제 시간에 프로젝트를 내가 어떻게 끝낼 수 있는지, 끝낼 수 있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 How 들어가죠. How는 the way, how 안 된다. 하나만 쓴다. 그래서 how야. 자, 관계 부사를 이용해서 한 문장으로 쓰라 그랬어요. 관계부사 한 문장으로 쓸 때 어떻게 해요?
명사 찾고 부사 찾으라 그랬어. Elementary school, 그 다음에 to the school 이렇게 되죠. 그럼 to the school이 뭘로 바뀌어? 장소니까 where이야. 그래서 여기 where. The way, 그 다음에 in that way. The way일 땐 하나만 쓰죠. 얘를 그냥 지워버릴게. That is the way Harry solved the problem. 얘는 사라졌어. The reason for that reason. 뭐로 바뀐다? reason이니까 why. Day, on that day. 시간이니까 뭐다? When이다. 완전 쉽죠? 자, 이번에 문장 만드는 거야. 뮤지컬이 시작하는 시간이 아니, do you know the time? 시간을 아니, time, the time, when 들어가죠. When the musical starts. 그는 나에게 자신이 프랑스 공부하는 이유를 말해줬대요. He told me, 나한테 얘기해줬대요. The reason, 이유를. The reason, the reason why죠. 뭐뭐한 이유. He studied French. 그가 프랑스어 공부하는 이유를 말해줬대요. He, 그러니까 the reason why he studied French. 프랑스어. 나는 네가 치마를 샀던 가게에 갈 거야. I'll go to, 갈 거야. 어디에 가? 가게에 간단 말이야. I'll go to the shop. 가게인데 어떤 가게냐면은 shop, shop. 장소니까 where. Where 네가 너 치마죠. You bought your skirt. 그래서 I'll go to the shop where you bought your skirt. 네 치마 샀던 가게에 갈 거야. 이렇게 돼요. 뒤에도 있네. 뒤에 보면요. 일치하도록 문장을 완성하세요. 이렇게 있어요. 그럼 보면은 제시카는 나를 아는 오랜 친구다. 제시카 is an old friend. 모음, old가 모음이니까 an이 들어가야 된다. Old friend인데 나를 잘, 그러니까 제시카는 오랜 친구야. 나를 잘 아는. 그럼 잘 안다 그랬죠. 시제 현재니까 친구죠. knows고 사람 명사 동사니까 여기 뭐가 들어간다? Who가 들어간다. An old friend who knows me well. Who 대신에 뭐가 들어가도 돼요? 대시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나는 아빠가 유명한 작곡가인 한 남자를 만났다. 난 한 남자를 만났어. 근데 아빠가 father. 아빠가 유명한 작곡가래. Father is a famous composer. 그럼 여기 명사가 왔죠? 그럼 father is a famous composer가 남자를 꾸며야 돼. 그런데 꾸미죠. 그런데 여기 명사가 왔잖아. 사람 명사 다음에 명사니까 관계대명사 소유격 whose.
그 집은 큰 정원이 있대요. 그곳이 내가 찾고 있는 바로 그 집이야. 그 집은 큰 정원이 있고요. 그것은 바로 그 집이야. The very는 바로 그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it is the very house. 근데 어떤 집이냐면은 내가 찾고 있는 거야. I'm looking for. 내가 찾고 있는 진행형 들어가고 사물명사, 주어, 동사 들어갔으니까 관계대명사 목적격, which나 that이 들어간다. 혹은 생략해 줄 수 있어요. 왜요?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생략 가능하다. 테드는 그가 어제 봤던 뮤지컬에 대해서 나한테 얘기해 줬단 말이야. 뮤지컬인데 그가 어제 봤던 뮤지컬이야. 그러면은 he saw 어제니까 yesterday. 해서 주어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했으니까 관계대명사 목적격해서 관계대명사 안 써도 되고요. 쓰면은 그냥 that이랑 which 쓰면 되겠죠. 이곳이 내가 매일 운동하는 그 헬스장이다. 그럼 this is the gym. 이건 헬스장이야. 근데 내가 매일 운동한대요. 그럼 I exercise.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내가 매일 운동하는 헬스장이야. 여기선 where이 들어가야 돼요. 관계부사가. 조금 어려운데 보면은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저번에 했었죠. 관계대명사 다음에 어떤 문장이 오냐면 관계대명사 다음엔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주어면 관계대명사가 주격이면 뒤에 뭐가 없어? 주어가 없어. 목적격이면 목적어가 없고 소유격이면 소유격이 없어요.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불완전해. 즉 대명사가 안 나와. 그런데 관계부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 나와요. 관계부사 다음엔 빠진 게 뭐가 빠졌냐면 부사가 빠졌단 말이야. 근데 부사는 문장에서 없어도 되는 성분이야. 그럼 여기서 봐봐. 전치사 더하기 명사, 전치사 더하기 명사, 전치사 더하기 명사 이런 애들이 빠졌다고. 다 부사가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관계 부사 다음에 연결한 거 보면은 나는 장소를 찾고 있는데 내가 이탈리아에서 머무를 장소야. 그럼 뒤에 빠진 거 어떻게 돼요? 나는 그 장소에서. 나는 많이 사랑한대요. 그녀를. 그러한 이유로 뭐뭐에서 뭐뭐로 at that day 그날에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At the time 그 시간에. 그럼 여기 보면은 나는 운동한다 매일 뒤에 빠진 게 뭐야? At the gym 체육관에서 거기에서 부사가 빠졌기 때문에 where이 들어간다고요. 여기서는 봐봐. 그는 보았습니다. 어제 뮤지컬을 목적어 빠졌죠. 그냥 부사가 안 빠졌단 말이야.
그 집인데 I'm looking for the house. 나는 그 집을 찾죠. 목적어가 빠졌죠. 소유격이 빠졌죠. 여긴 주어가 빠졌죠. 여기선 지금 부사가 빠졌기 때문에 where이 들어간다. 뭐뭐에, 그 체육관에서. 자, 이것이 내가 potato를 만든 방법이다. 뭐뭐한 방법이다. This is how나 this is the way. 근데 내가 potato 피자를 만들었죠. 그러니까 I make potato pizza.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근데 potato pizza 명사니까 I make the potato pizza. 내가 사랑에 빠졌던 소녀는 꽃을 좋아했대요. 꽃을 좋아했어요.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냐면 사랑에 빠지다는 fall in love with야. 그래서 fall in love with 여자죠. The girl. 소년데 누가? 내가. 시제가 좋아했다 이렇게 되니까 언제야? 과거죠. Liked 과거니까 fall이 아니라 fell. 그럼 내가 사랑에 빠졌던 소녀는 목적격 자리니까 whom이나 that 들어가던가 아니면 생략해 줄 수 있다. 좀 어려웠어? 그 다음에 여기는 배열하는 거니까 냉장고 안에 있는 무엇이든지 마셔도 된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너는 you can drink 마실 수 있어요. Anything that is in the refrigerator. 너는 마실 수 있어요. Anything 뭔가를. 근데 뒤에 수식 들어가죠. Anything that is. Be in the refrigerator. 냉장고에 있는 뭔가를 you can drink. 마실 수 있대요. 나는 지난주에 샀던 그 디지털 카메라를 잃어버렸어. I lost. 나는 잃어버렸어요. 뭐를? 그 디지털 카메라를. 그러면은 디지털 카메라인데 명사 있으니까 관사가 붙어야 돼. The digital camera. 근데 내가 지난주에 샀대. I bought last week. 내일은 학기가 시작하는 날이다. 이렇게 돼요. Tomorrow is the day. The day 관계부사 있죠? When 학기가 시작한대요. 학기는 the semester야. The semester 어떤 학기야? 가을 학기네. The fall이 가을이야. The fall semester begins. 에릭은 서울에서 일을 구했다. 그것이 그가 서울로 이사했던 이유야. 서울에서 일을 구했어요. 그것이 그가 서울로 이사한 이유고 그것이 that is 이유니까는 why. That is 이유. 여기 reason도 있네요. That is the reason why.
The reason why 그가 he 이사다 moved to 서울. 그러니까 that is the reason why he moved to 서울 이렇게 돼. 저기서 커피 먹고 있는 사람은 나의 부인입니다. 이렇게 돼요. 사람이야. The person. Person. The person인데 어떤 사람이야? 커피 마시고 있는 사람이야. Drinking. 저기서 there. 그러니까 the person drinking coffee over there. Over there이 저기서. 그다음에 하나 기억할 게 the coffee drinking에서 명사 다음에 ing나 pp가 오면 뭐 한다? Ing나 pp가 명사 수식한다. Ing는 뭐뭐 하는, pp는 뭐뭐 되는. 커피 마시는 여자니까는 drinking coffee가 그래서 앞에 있는 the person 수식. 답 다시 부르면 the person drinking coffee over there is my wife. 레나의 미소는 아름답다. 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레나의 미소는 아름답다. That's 기나 거지가 what I like about her. 그녀에 대해서. 그녀에 대해서가 about her. 내가 I like what. 그래서 what I like about her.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좀 끊어서 합시다.